자, 우리 친구들, 우리 동사의 과거를 바꾸는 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 Call 부르다야, 그지? Call 이런 경우는 그냥 ed만 붙이면 돼. 아이 쉬워. Like야. D만 붙여. E가 붙어 있잖아. 그치? 어머나, cook은 cook ed만 붙여. 근데 cook하고 크 발음 나잖아. 프, 크, 트 이런 걸 무성음이라 그래. 그때 ed는 트 발음 나. 이거 잘하는 애들도 잘 모른다? Cooked가 아니라 cooked 이렇게 발음해. 따라 해볼까? Cooked.
Cooked.
좋아. Finish는 ed지. Watch는 ed지. 이런 거지. 이해 가요? Watch 이러면 ch잖아. Ch ed 붙여. Sh ed 붙여. 왠지 알아? Sh 다음에 d를 갑자기 붙이면 이상하게 발음이 돼. 그래서 sh나 ss 다음에 ed가 들으면 seed, washed. Chi 같은 경우는 트 발음이나 watched,
Watch.
finished.
Finish.
이렇게. Love는 그냥 loved 이게 아니라 그냥 loved.
Loved.
Closed.
Close.
그냥 가는 거야. Study 같은 경우는 이게 D가 자음이야. IAO가 모음이거든. 자음 다음에 Y가 있잖아. 그러면 Y를 I로 고치고 ED를 고치는 거야. 이게 불규칙적인 과거로 변하는 건데 왠지 알아? 그냥 발음 때문에 그래. <laughs> 그리고 carry도 리을이면 여기 지금 자음이잖아. 그래서 Y를 I로 고치고 ED를 붙였어. Carried가 뜻이 뭘까? 갖다 날랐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리고 plan. 아, 플랜 많이 쓴다. 여행 갈 때, 그죠? 계획하다. 근데 선생님 plan N 하나 왜 더 붙었어요? 왜요? A는 모음이야. 근데 A 하면 장모음, 에 하면 단모음이야. O 하면 장모음이야. O 하면 단모음이야. 단모음 다음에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자음이 나오면 동사가 과거로 바뀔 때는 요 자음을 한 번 더 쓴단다. 아, plan은 A 때문에 N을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여. Planned라고 합니다. Occur 어려운 단어 나왔네. Occur 일어나다, 발생하다. 이때도 or하고 어가 단모음이니까 R을 한 번 더 써서 ed 붙입니다. Occurred 발생했다입니다. 그리고 try, tried, ied, cry 리을 다음에 y는 ied. 자, try 뜻이 뭘까요? 노력하다입니다. 그럼 tried는 노력했다고요. Cry는 울다죠. Cried는 울었다가 돼요. Stop, drop. 아, 아, 단모음 다음에는 p 이렇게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d 붙입니다. Stop 멈추다, stopped 멈추었다. Drop 떨어뜨리다, dropped 떨어뜨렸다. 이래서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간단한 규칙을 말씀드렸습니다. 오케이.
Clean, cleaned, walk, walked, love, loved, try, ied, carry, ied, looked, ed, started, drop, pped, fail, ed, failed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clean, 청소하다. 형용사로는 깨끗한도 돼요. Walk, 걷다. L 소리 안 나요. 소리 안 나는 거 묵음이라고 해요. Walk, 걷다. Love, try, carry, 나르다, 가지고 가다, look, 보다, start, 시작하다, drop, 드, 즈 발음 나요. R하고 붙으면 drop, 떨어뜨리다, fail, 실패하다입니다. Like, 좋아하다, show, 보여주다. 그러면 liked, showed, wanted, t 다음에 ed는 t라고 발음하세요. Help네요. Ed 들어가 p 다음에 ed는 t, helped, helped, liked, liked, showed, wanted, wanted, visit, visited, talk, talked, talked. 그 다음에 ed는 t 발음 납니다. Cry, cried, dance, danced, danced, enjoy, ed. Enjoy는 그냥 enjoyed 그대로 씁니다. 그대로 씁니다. 오케이? 좋아하다, like, 보여주다, show, want, 원하다, help, 도와주다, visit, 방문하다, <clears throat> talk, 말하다, cry, 울다, dance, 춤추다, enjoy, 즐기다. 자, 이 부분을 모두 무슨 동사? 일반 동사. 동작하는 동사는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라고 변할 때 규칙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별풍 감사합니다.